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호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네시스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기아 이비쓰리를 직접 구매했는데요. 아무래도 전기차 오너가 되다 보니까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자, 가성비 전기차로 호평받는 이 이비쓰리를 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국산 전기 세단 중 가장 비싸고 또 호화스러운 이 G80 전동화 모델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전기차 오너의 시선으로 한번 이 G80 전동화 모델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연식 변경이 아닌 부분 변경 모델인데요. 그래서 많은 변화를 가져왔을 것 같지만 이렇게 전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뭐 그다지 큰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전 모델은 전기차니까 이 번호판도 파란색이었는데 이제는 법인차가 더 우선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녹색 번호판을 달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 그릴을 보면은 확실히 내연기관 모델과 차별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면 이 범퍼부 디자인도 좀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 충전구가 앞쪽에 있었잖아요. 근데 예전엔 수동이었다고 하는데 가장 크게 <laughs> 전면에서 바뀐 것 중 하나가 이렇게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는 것도 확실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야, 이런 수고를 덜어주려고 급속 닫으면 하나만 닫히고요. 다 닫으려면 위에 닫히면 이렇게 한꺼번에 닫힙니다. 좀 이런 세부적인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런 디자인 포인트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헤드램프도 G80 부분변경 모델과 마찬가지로 엠엘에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프렁크가 들어왔을까요? 자, 이 커버만 있고 이 프렁크는 여전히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옆모습으로 넘어오니까 뭔가 좀 달라진 느낌이 드는데요. 마치 G80이 아니라 옆모습만 보면은 G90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이전 모델보다 백삼십 밀리미터나 길어졌습니다. 확실히 기존보다 더 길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길어진 크기는 이 이 열 도어 쪽에 상당 부분 할애가 되었습니다. 또한 도어도 G90에서 먼저 만나봤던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포함하고 있고요. 또한 이 오페라 글라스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커진 느낌이고요. 이 아래쪽의 디테일도 두 줄로 제네시스 느낌을 조금 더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각도는 아니지만 후륜 조향이 들어가서 이렇게 더 길어진 차체가 회전할 때 유턴이라든지 또 좁은 골목길에서 이렇게 방향 전환할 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가 적용이 되었고요. 사이즈는 이칠오 사공 알 십구, 그리고 앞은 이사오 사오 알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휠 디자인이 디시 타입, 접시 타입으로 바뀌었는데 꽤 잘 어울리는 이런 휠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체가 길어지다 보니까 확실히 측면 대비 이런 전면과 후면부 변화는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 않는데요. 위쪽은 거의 동일하고요. 하지만 이 아래쪽 범퍼부 디자인이 꽤 바뀌었습니다. 이런 크롬 라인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이 됐고요. 트렁크는 아무래도 전동화 모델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어 시트가 reclining과 슬라이딩까지 되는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폴딩은 안 되고, 확실히 트렁크 공간에서 약간 손해를 보긴 하지만 차량의 크기 자체가 꽤 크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유로운 적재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 스키스루는 안에서 여는 방식이라서 뭐 스키같이 긴 물건들은 이 안쪽에 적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추가적인 이런 수납 공간을 조금 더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브이투엘 어댑터도 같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 그물망으로 조금 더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 공간은 직접 주행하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 주행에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로에 나오자마자 또 막히는 시간대라 시원시원하게 달리지는 못하겠는데요. 하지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렇게 막히는 구간도 자주 부딪히게 되는 일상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의 또 주행 성능, 주행 느낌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이런 움직임에서 차량이 전기차인 만큼 일반적인 내연기관 G80보다도 더 무거울 텐데도 상당히 경쾌하게 가볍게 나가고 멈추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차 시에도 상당히 정숙한데요. 하지만 전기차는 엔진이 없다 하더라도 이런 전장품 소리가 조금씩 들려오기 마련인데, 이 G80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장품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고요. 또 에어컨을 지금 일 단으로 틀어놓은 상태인데도 이런 공조음도 상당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일 열 도어 유리는 당연히 이중접합 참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가 에스유브이가 아닌 세단이지만 그래도 상당한 덩치를 지니고 있음에도 이런 풍절음 억제도 잘해주고 있고, 특히 이런 하부에서 들려오는 타이어 노면 소음도 정말 잘 억제를 했다는 느낌입니다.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은 전장이 오천백삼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전폭이 천구백이십오, 전고 천사백팔십, 휠베이스는 삼천백사십 밀리미터나 되고요. 배터리가 구십사 점 오 킬로와트아워로 이전보다 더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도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복합 기준으로 이전보다 더 늘어난 반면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는 이전과 동일한데요. 전륜 백삼십육, 후륜 백삼십육, 합산 이백칠십이 킬로와트, 최대 토크도 전륜 삼백오십, 후륜 삼백오십, 합산 칠백 뉴턴미터를 지니고 있고요. 공차 중량은 이천삼백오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전비는 복합 사 점 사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아워인데요. 지금 여기 찍힌 충전 후 정보는 오 점 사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아워로 실제 연비는 인증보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디자인은 크게 변경이 되지 않은 것에 비해서 오히려 실내 디자인 이런 레이아웃 자체는 좀 많이 바뀐 편인데요. 스크린이 일체형으로 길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대시보드 디자인과 레이아웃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바뀌었고요. 이런 센터 fascia 공조 및 미디어 조작부도 바뀌었죠. 또한 기어 다이얼도 약간의 디테일 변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브이씨 살균 기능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paddle shift를 조작해서 회생제동과 아이페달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페달 같은 경우는 최근 이비쓰리에서 먼저 적용됐던 삼 점 영 버전은 아니고요. 이전 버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레벨 일로 달리고 있고요. 주행 모드는 컵홀더 아래쪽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서 바꿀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에코, 컴포트, 스포츠, My, Snow, 그리고 길게 누르면 쇼퍼 모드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쇼퍼 모드 같은 경우는 이열 승객을 위한 모드이기 때문에 이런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의 응답성도 이열 고객의 편안함을 위해서 세팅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도 거의 뭐 한 박자도 아니고 두 박자 정도 있다가 확 나가기 때문에 순간적인 이런 조작에 있어가지고 쏠리는 듯한 움직임으로 이열 승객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컴포트 모드에서는 뭐 순간적으로 이렇게 잘 치고 나가고요. 또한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페달 조작에 대한 반응성이 조금 더 예민해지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승차감 자체가 너무 뭐 딱딱하고 불편해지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스포츠 모드에서도 약간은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런 승차감 자체는 상당히 편안한 편이에요. 그리고 차량 실내를 감싸고 있는 이런 소재들도 상당히 또 고급스러워 가지고 이렇게 시각적으로나 만졌을 때 촉감적으로나 상당히 또 만족감을 주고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도 뱅앤올룹슨으로 이전에 렉시콘에서 변경을 이뤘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고급 차량들에서 차량의 주행 성능이라든지 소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또 사운드 시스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 더 고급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에서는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을 추가했는데요. 호라이즌 그리고 헤리티지 블랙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둘 다 듣기 싫다 할 때는 끌 수도 있습니다. 헤리티지 블랙 같은 경우는 헤리티지란 단어에 걸맞게 기존의 내연기관과도 같은 그런 가상 엔진음을 더해주고 있는데요. 호라이즌 같은 경우는 이거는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마치 우주선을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런 것도 취향에 맞춰 가지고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끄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헤리티지 블랙이 어, 조금 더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단지 주행 성능 그리고 승차감을 떠나서 이런 주행 질감 자체가 상당히 부드럽고 세련되게 확실히 부분 변경을 거친 만큼 이전보다 좀 더 잘 다듬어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특히 차량의 길이 자체가 상당히 길어졌는데도 이런 주행 조작 시 조작 편의성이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후륜 조향이 정말 큰 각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저속에서는 반대 방향, 그리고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회전을 도와주면서 전반적인 주행에 있어서 편의성을 좀 더 보태주는 느낌인데요. 일단 일 열에서 운전자 입장에서 승차감, 주행 성능, 그리고 주행 질감이라든지 편의성 등은 꽤나 만족스러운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휠베이스를 더 늘리고 또 쇼퍼 모드까지 갖춘 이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의 이 열 주행 느낌은 어떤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 열 자리에도 앉아봤는데요. 확실히 더 길어진 전장과 휠베이스 덕분에 이렇게 이 열에 앉았을 때 특히 일 열보다 G80이 아니고 <laughs> G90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그래도 확실하게 G 구공과는 약간의 급 차이가 있는 게, 사실 휠베이스 수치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도 그래도 무릎 공간 같은 경우 legroom은 G 구공이 조금 더 넓은 것 같고요. 근데 그게 G 구공과 비교해서 그렇지 G80 치고 이렇게 또 무릎 공간이 꽤 넓은 편이라서 아까 주차장에서 빠져나올 때 코너를 막 돌아나가는 모션 자체는 어 내가 지금 <laughs> G80을 타고 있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도 후륜 조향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 후륜 조향 기능이 뭐 좁은 골목길, 아까 같은 주차장에서 돌아 나갈 때는 더 도움이 되긴 하지만 일 열보다 이 열에 앉았을 때 그 후륜 조향이 작동하는 느낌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이거는 조금 스무스하게 잘 <laughs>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방향 전환하고 핸들을 다시 돌릴 때 이 후륜이 움직이는 느낌이 자칫하면은 약간 이 열 승객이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엉덩이 쪽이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하긴 그래도 한 번에 돌지 못해가지고 후진했다가 넣었다 뺐다 하는 것보단 이렇게 한 번에 도는 게 더 낫긴 하죠. 자, 무릎 공간 자체는 상당히 여유가 있는데 이 발밑 공간은 지금 일 열 시트를 가장 낮춘 상태에서 아무래도 전기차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배터리가 아래 깔리면서 시트 포지션도 높아졌지만 이 밑에 공간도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이렇게 발등이 닿을 정도고요. 그래도 차량의 legroom 자체가 넓어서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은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살짝 닿을랑말랑한 정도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시트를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눕힌 상태고요. 이게 가장 세운 상태. 어, 이 상태에서도 닿진 않네요. 그리고 가장 뒤로 눕히면은 꽤 편한 자세가 연출이 되고요. 슬라이딩 기능까지 있습니다.
야, 이거는 정말 뭐 G90 <laughs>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드는데요. 어, 사운드 시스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됐고요. 이런 차량의 뭐 실내 공간성뿐만 아니라 이런 내부 소재들도 정말 고급감을 잘 살렸기 때문에 정말 국산 최고가 전기 세단의 면모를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이 열도 천장이 이렇게 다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런 이 열 시트 조작은 이 센터 콘솔 측면에 있는데요. rest 버튼 있고 다시 복귀하는 버튼도 있고요. 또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에는 또 부드러운 쿠션을 덧댔는데 뭐 이거는 정말 따로 사가지고 붙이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선루프가 적용이 안 된 모델인데 화장거울은 이렇게 있고요. 아, 그리고 이 가운데는 약간의 턱이 올라와 있긴 한데 정말 약간 올라온 정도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가운데 누가 앉기보다는 센터 콘솔을 아래로 내리고 이거 올릴 수 있긴 한데요. 내린 상태에서 이런 콘솔 위에 이 다양한 버튼들을 조작하는 게 이 차량의 성격에 더 맞다고 느껴지고요. 이런 다이얼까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또 안쪽에는 뭐 추가적인 조그마한 수납 공간, C타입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키스루는 이렇게 안쪽에서 여는 방식이고요. 또한 여기서 열선 시트는 물론 통풍 시트까지 조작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마사지 기능도 이 단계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닫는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또한 일 열 시트 뒤쪽에는 이렇게 스크린이 각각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까 앞쪽에서 시네마 기능에서 봤던 엔터테인먼트 항목들을 다 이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열 쪽이 더 보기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마찬가지로 넷플릭스, 유튜브, 왓챠, 뭐 티제이 노래방까지 이쪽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pps, 또 후석 공조 설정까지 터치로 조작이 되고요. 간단한 조작은 여기 동봉되어 있는 이 리모컨으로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뒷면도 이렇게 약간 스웨이드 같은 재질로 부드럽게 처리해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차 이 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승차감과 정숙성일 텐데요. 이렇게 기본적인 컴포트 모드에서도 충분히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연기관 G80보다도 오히려 이런 댐퍼 스트로크도 좀 더 긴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쇼크가 전달되는 과정도 좀 부드럽게 상쇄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한번 길게 한번 눌러봐 줄래? 길게 누르면 쇼퍼 모드로 바뀌는데, 쇼퍼 모드로 바뀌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 약간 민감한 사람이라면 오히려 움직임이 부드러우니까 조금 더 많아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쇼퍼 모드는 약간 호불호를 탈 수가 있겠다. 조금 더 이렇게 좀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는 취향이라면, 뭐 제가 얘기를 그렇게 하긴 했지만 전반적인 차량의 승차감은 상당히 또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그리고 정숙성 측면에서는 이런 소음 억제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 열에 앉았을 때 뒤쪽에서 오히려 소음이 좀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은 또 전동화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배기음 같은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이런 창문도 당연히 이 열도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의 몸집이 상당히 큰데도 이런 풍절음 억제도 정말 효과적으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에서 이런 전반적인 정숙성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고급감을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 도어의 선바이저는 이렇게 전동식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 열에서 바뀐 부분도 분명 있긴 한데 특히 이 차는 이 열에 <laughs> 앉았을 때 이런 변화의 폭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지고요. 무엇보다 차량의 길이 자체가 길어지면서 이런 공간성 측면에서 여러 번 얘기하지만 G80이 아니라 G 구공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살짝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그리고 또 지금은 G 구공은 전기차 모델이 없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G80 전동화 모델이 국산 전기 세단 중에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또 호화스러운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시승 모델의 경우 약 일억 정도가 되는데요. 최근에는 신차 출시될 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데 요즘에는 캐즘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이 이전보다 조금 둔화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가격 인상폭도 내연기관 대비 상당히 좀 적은 편이고요. 차량의 성격상 법인이나 관공서에서 수요가 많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 목적으로 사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이런 전기 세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더 키우고 그래서 주행거리도 더 길어지고 심지어 차량의 전체 길이도 늘리면서 이렇게 공간성도 키우고 또 이 열 도어도 전동식으로 바뀐 이 G80 전동화 부분변경 모델이 과연 또 이 전기차 세단 생태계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흥미로운 시선으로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